저희 담임 선생님이 어느 날 꿈을 꾸셨는데 독서실에서 공부를 하고 있었답니다. 그런데 독서실에서 자꾸 이상한 소리가 나길래 소리가 나는 쪽으로 돌아보니 거기엔 관으로 보이는 것이 하나 있고 그 뒤에 사람들이 서 있더랍니다. 그리고 그중 한 사람이 자리가 하나 남으니 어서 오게나 라는 말을 하더랍니다. 꿈에서 깬 선생님은 악몽이겠거니 생각하고 그냥 넘겼답니다. 그 후 며칠 뒤 선생님은 백화점에 쇼핑을 하러 갔고 쇼핑을 마친 선생님은 엘리베이터를 기다리고 엘리베이터 문이 열렸는데 순간 멈칫하고 놀라지 않을 수 없더랍니다. 왜냐하면 얼마 전에 꿈에서 본 그 사람들과 똑같은 사람들이 엘리베이터를 타고 있었다는 겁니다. 선생님은 불길한 기분에 그 엘리베이터를 타지 않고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내려왔는데 글쎄 갑자기 그 엘리베이터가 추락하는 사고가 났다는 겁니다. 승객 중 크게 다친 사람도 있고 심지어 죽은 사람도 있었다는군요. 선생님은 아직도 그 사고와 꿈을 잊을 수 없다고 하네요. 꿈속에서의 그 관은 선생님의 관이었던 건지, 만약 자신이 그 엘리베이터를 탔다면 선생님은 죽었을까라는 생각과 승객들에게 알리지 못할 왠지 모를 죄책감도 들더랍니다. 정말 선생님 꿈에서의 그 관은 선생님의 것이었을까요? 생각만 해도 섬뜩합니다.